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본적인 1차 함수 그래프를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평행이동이라는 것을 공부할 겁니다. 평행이동, 이동이잖아요. 이동. 그죠? 그러니까 이 어떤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이동하는 것, 뭐 굉장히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평행이동에는 X축 평행이동과 Y축 방향의 평행이동 두 가지가 있습니다. X축 평행이동은 왼쪽과 오른쪽, 좌우로 왔다 갔다 이동하는 것, 이것을 X축 방향의 평행이동. 그리고 Y축 방향의 평행이동은 위아래로 상하로 왔다 갔다 하는 것, 이것을 Y축 평행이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거든요. 자, y는 fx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반드시 x자리에 x-a를 대입하는 겁니다. X축 방향으로 a만큼이면 x자리에 딱 x만 쏙 빼고 그 자리에 x-a를 대입하고요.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 자리에 y-b를 대입하는 겁니다. Y축 방향으로 b만큼이니까 y 자리에 y-b를 대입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y는 2x가 있을 때 얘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한다고요? 자, x 자리에 뭐를 대입할 거라고요? 그렇죠. x-1을 대입할 겁니다. 그래서 y는 2x에서 이 x 자리에 x-1 반드시 반드시 이 괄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y는 2x-2가 되겠습니다. 또는 y는 2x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 자리에 y-1을 대입할 거니까 이 y 자리에 y-1을 대입해주면 y-1은 2x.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을 이항시켰더니 y는 2x 플러스 1이 되겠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니까 선생님 한 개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마이너스 3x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첫 번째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켜보자. 그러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X 자리에 뭘 대입할 겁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은 x 플러스 1을 대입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에 이 x 자리에 x 플러스 1을 대입할 거니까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 그렇죠. X 플러스 1 괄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3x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것은 y 자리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은 y 플러스 1을 대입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y 자리에 y 플러스 1을 대입했더니 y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x. 그래서 좌변에 있는 플러스 1을 이항시켰더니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라는 1차 함수식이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이 말은 x 대신 x-a를 대입할 것이고요. Y축 방향으로 b만큼, 그러면 y 대신 y-b를 대입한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y는 fx의 그래프 위의 점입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y는 fx의 그래프가 점 a, b를 지난다. 이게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Y는 fx라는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이 그래프 위에 여기에 어딘가에 a, b가 있습니다. 즉, 이 그림의 상황을 읽어줄 때 a, b가 y는 fx 위의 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반대로 y는 fx가 a, b를 지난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Y는 fx 그래프 위에 a, b가 있다. 이 말이나 y는 fx의 그래프가 a, b를 지난다. 이 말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어찌됐건 똑같은 상황에서 y는 fx가 a, b를 지나. 자, 그러면 이때는 x에다가 a, y에다가 b를 대입하면은 이것이 참이 된다. 즉 fa는 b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A, b라는 점이 y는 fx의 위에 있어. 또는 y는 fx가 점 a, b를 지나. 이때는 결국은 x에다가 a, y에다가 b를 대입했을 때, 즉 fa는 y에다가 b를 대입해주면 b가 되겠다 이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2x- 위에 자, 1, a가 있습니다. 또는 Y는 2x-1이라는 이 함수가 1,a를 지난다. 자, 이때 a 값이 얼마입니까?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이거 위에 1,a가 있다는 것은 x에다가 1을 대입하고 y에다가 a를 대입하자. 자, 그러면 y에다가 a를 대입해주면 a는 x에다 1을 대입했더니 2 곱하기 1 마이너스 1. 그래서 a 값은 2 마이너스 1, 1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진 않습니다. Y는 fx 그래프 위의 점 또는 그 그래프가 어떤 점을 지난다. 이 말은 FA는 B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제 우리 앞서 배웠던 y는 ax 있죠? Y는 ax를 평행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입니다. Y는 ax 플러스 b는, 자, y는 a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킨 겁니다. 즉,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은 y 자리에 y-b를 대입하잖아요. 그랬더니 y-b는 ax 이항시켰더니 y는 ax 플러스 b가 된다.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원점을 지나는 y는 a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입니다. 예를 들어서 y는 2분의 1x가 있을 때, 자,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y는 2분의 1x가 있을 때, 자, 이것을 y축 방향으로 1만큼 위로 한 칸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요. 자, 반면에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밑으로 한 칸 내리면은 요런 그래프가 될 건데 이 그래프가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으로 우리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4x 그래프를, 자, 1번입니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이니까 X자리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래서 결국은 X자리에 x 플러스 2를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하고, 자, 이 x 자리에 그대로 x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니까 반드시 괄호하시고 x 플러스 2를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의했더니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이동. 자, 이 말은 y 자리에 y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 y 자리에 y 마이너스 3을 대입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3을 이항시켰더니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납니다. 이 점을 지난다는 것은 결국은 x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y가 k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x에다 1을 대입하고 y에 k를 대입했더니 k는 마이너스 3 곱하기 1 플러스 3이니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죄송합니다. 플러스 3이 아니고요. 자, 다시 써볼게요. y 자리에 k를 대입하고 x에다 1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3 곱하기 1 플러스 1이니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깔끔하게 답을 써보면 결국 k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쵸? 그러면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두 1차 함수 y는 2x와 y는 2x 플러스 2에 대해서 x값에 대한 y값의 값을 구해서 다음 표를 완성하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갔을 때 2x는 x하고 2x는 그냥 2만 곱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2에 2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에 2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2, 0에다 곱하면 똑같이 0일 것이고요. 1에다가 2를 곱했더니 2, 2에다 2를 곱했더니 4. 자, 이번에는 이 2x에다가 다시 2를 더합니다. 마이너스 4에 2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2를 더했더니 0, 0에다가 2를 더했더니 2, 2에다가 2를 더해주면 4가 될 것이고요. 4에다가 2를 더했더니 6. 자, 그러면 결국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Y는 2x 플러스 2라는 이 함수는, 자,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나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0입니다. 마이너스 1, 0. 그리고 0일 때 2니까 0, 2. 1일 때 4니까 1,4. X가 1일 때 y가 6이니까 2,6. 이 점들을 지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오른쪽에다가 점을 한번 찍어 봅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마이너스 2니까요. 요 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1,0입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0이니까 이 점을 지날 것이고요. 0,2입니다. X가 0일 때 y가 2. 1,4. X가 1일 때 y가 4니까 이 점. 2,6입니다. 2,6은 요 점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y는 2x 플러스 2 그래프는 이 점들을 쭉 이어준 직선. 이 직선이 결국은 y는 2x 플러스 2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X 자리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을 대입할 거고요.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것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4를 대입할 겁니다. 그래서 자, 결국은 이 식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Y 자리에 y 마이너스 4를 대입하고요. 자, 2 그대로 쓰고 괄호하고 이 x 자리에 x 플러스 1을 대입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2x 플러스 2 플러스 1. 그래서 2x 플러스 3입니다. 누가? Y 마이너스 4가 2x 플러스 3이니까 결국은 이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4를 이항시켰더니 y는 2x 플러스 3에 플러스 4가 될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2x 플러스 7이 되겠습니다. 이 함수가 결국은 2x 플러스 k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야 되니까 결국은 k 값은 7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1차 함수 y는 2분의 1x 그래프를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자, 어떻게? Y 자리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결국은 y, 자, 다시 자, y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그죠? 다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y 자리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결국 y 자리에 y 플러스 2를 대입한 그래프입니다. 자, 요까지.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Y 플러스 2는 2분의 1x. 그래서 y는 좌변에 있는 2를 이항시켰더니 마이너스 2. 자, 이 그래프가 1,k를 지난다. 이 그래프가 1,k라는 이 점을 지난다는 것은 결국은 x가 1일 때 y가 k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y에 k를 대입하고 x에다가 1을 대입했더니 결국은 2분의 1 마이너스 2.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이 k 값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입니다. 자, 1차 함수 그래프가, 이 1차 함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납니다. 자, 첫 번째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a가 1,2를 지나니까, 즉 이 말은 x가 1일 때 y가 2. 자, 그래서 y에다가 2를 대입하고요. x에다가 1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4 곱하기 1 플러스 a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a. 자, 이 값이 2가 되니까 a는 결국 6이 되겠습니다. a 값 찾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1차 함수를 다시 썼더니 마이너스 4x a 값이 6이니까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함수가 2, b를 지나니까 이 함수 위에 2, b가 있다. 또는 이 그래프가 2, b를 지난다. 똑같은 말입니다. X가 2일 때 y가 b입니다. 그러면 y에다가 b를 대입하고요. X에다가 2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4 곱하기 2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8 플러스 6이니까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a 플러스 b는요, 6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결국은 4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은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 평행이동 y는 fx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켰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X 자리에 x-a를 대입한다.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을 때는 y 대신 y-b를 대입한다. 그리고 함수 y는 fx 위에 a, b가 있다. 이 말이나 y는 fx의 그래프가 a, b를 지난다. 이 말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어찌됐건 x에다가 a를 대입했을 때 y 값은 b가 된다는 거. 자, 그리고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는 y는 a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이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공부했습니다. 자, 좀 낯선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니까 정확하게 그때그때 미루지 마시고요. 정리를 잘 하고 넘어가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